아, 영호 씨.
자, 영호 씨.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영호입니다. 영호. 영호고요. 저는 나이부터 말씀드리면은 제가 제일, 제일 어릴 것 같긴 한데 저 구십삼 년생이고요. 구십삼 년생이고요. 지금 만 스물아홉.
어머!
스물아홉?
이십 대가
많이 어리시네.
와, 이십 대구나. 만 스물아홉이면 서른이죠. 예.
네.
어, 이십 대. 아, 이십 대.
만 스물아홉. 저는 지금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자 연구를 하고 있고요. 네.
S전자 연구원.
아,
연구원상.
S전자 연구원상.
와.
네.
아, S전자 연구원.
아.
지금 사는 곳은 일단은 수원. 회사 동료분들이 이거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취미는 저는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먹으러 다니는 거, 맛집 좋아하고. 혹시 빵지순례라고 뭐 들어보셨나요?
알죠, 알죠.
맛집 빵집.
맛있는 빵집 돌아다니는 거.
유명 빵집 막 돌아다니고 빵 하나 사러 막 지하철 타고서 막 한 시간 거리 막 가서 빵 하나 그냥 사오고.
아기자기한 거 좋아해요.
아, 빵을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사진을 진짜 잘 찍으신다.
커피는 작년 팔월에 이제 시작을 했어요. 커피 열심히 내려 마시고 있고. 그리고 머신 산 김에 스팀이 되더라고요. 라떼 아트 혼자서 이제 유튜브 보면서 하고 있고.
아이고,
야.
그리고 카메라를 얼마 전에 샀어요. 카메라를 샀고 이제 카메라 사고 렌즈 사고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취미가 많아도 연애 시간이 부족해요.
아, 사진을 잘 찍으셔. 그러네, 그러네.
철저하게 혼자 하는 취미야 또.
아, 지금 공감 많이 됩니다. 저도 취미가 많거든요. 예.
갔다 와서 사진 열심히 찍어가지고 여기저기 막 뿌려요. 사진 사진 찍었다, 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갔다 왔다라고 하는데 예.
혼자 갔냐?
<laughs>
주룩 눈물을 흘리면서.
예. 근데 남는 게 없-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이 뭔가 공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뭔가 추억을 공유할 사람이 없다라고 이제 문득 느껴지더라고요. 그 사람이 찍어주는 사람이 여자친구가 됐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모범 답안이다 진짜.
어, 뭐를 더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질문할게요.
네.
질문 타임으로 바로.
질문 타임으로 바로.
그 여성분 나이대는 어디까지 괜찮으세요?
여성 나이대요. 딱 결혼을 언제까지 해야겠다 그런 제한이 없으면은, 제약이 없다면은 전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그게 그게 사랑이잖아요.
어머.
예. 모든, 모든 걸 그냥 다 초월해서 서로 그냥 있는 대로 좋아해 주는 거.
묵직하다.
아.
모든 걸 초월하고 싶다.
여자 이상형 어떻게 되나요?
이상형이요. 자기 주장 확실하신 분이 좋습니다.
음.
왜냐면은 제가 약간 우유부단한 편이 있어요. 어, 그런 성격이면은 뭔가 나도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어, 맞아요. 닮아갈 수 있어요.
네. 그런 생각도 있고요.
오늘도 아침에 커피를 타주셨어요.
네.
내일 아침에도 커피를 타드리고 싶은 이성이 여기 있는지.
음.
세다.
세게.
일단은 커피 내려드리고 싶은 분 계시죠? 커피 좋아하신다고 하셨고.
몇 분 계세요?
몇 분?
몇 분이라고 할까요?
일단 한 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only one.
외모는요?
외모는요, 외모 크게 신경을 안 쓸 것 같거든요. 근데 한 가지, 웃는 게 이쁜 사람이 좋습니다. 네.
웃는 게 못생기면 어떡해요?
웃는 게 못생기면요? 어, 제가 예쁘게 웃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할게요. 제가 예쁘게 웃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할게요.
멘트 자기.
로맨틱이야. 센스 있다.
이거다.
마음에 든다면?
아, 아, 이게 야, 어,
모태솔로 입에서 나올 단어가 아니었는데.
야,
아,
멘트 좋았다.
예, 멘트가.
아, 달달했다.
영호 씨 임팩트 있게 또 자기소개를 마쳤습니다. 굉장히 모범답안도 많이 하고. 광수, 예, 광수.
아, 광수 씨.
광수.
광수입니다. 어, 나이는 일단 구십 년생 서른세 살이고
구고.
앞에서 이제 사는 곳은 서울 강남 쪽에 살고 있고요.
강남?
강남 피플.
네. 그리고 직업.
하는 일은?
음.
네.
직업, 직업.
어제 변호사 나왔었나요? 어제 직업 추측할 때 변호사...
내가 사내 변호사라 했어.
네.
네, 그, 네, 변호사 나왔었죠. 비슷한데 다른 직업입니다.
변리사?
변리.
예, 변리사.
오. 변리사?
변리.
예, 변리사.
오.
와.
그래서 이제 변리사가 어떤 직업이냐라고 설명을 하려고 좀 찾아봤는데 이런 문구가 있어가지고 이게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의 꿈을 가치로 실현해주는 직업.
음, 멋있는 표현이다.
오, 멋있다.
그러니까 그런 지식재산, 머릿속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을 가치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등록해주는.
네. 그리고 취미는 일단 여행 가는 거 좋아하고요. 네. 국내 뭐 해외 가리지 않고 가고 싶고 뭐 홀로 하는 여행도 좋고 좋지만 같이 하는 여행이 더 좋다. 네. 그리고 방탈출.
어, 방탈출.
진짜 비슷하네?
영수랑.
아, 방탈출 얘기를 하셔서 제가 얘기를
진짜 한번 같이 가보고 싶어요.
그 방탈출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는 그게 있거든요. 약간 방부심이라고 많이 했다는 거에 대한 자부심. <laughs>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오백 개를 했습니다.
네? 오백?
네.
오백 개요?
에?
오백 번?
오백 번 했다고?
돈을 천만 원 넘게 쓴 거야 그러면?
천만 원이야?
한 번한테 비싸요.
그래?
비싸.
회당 이만 원이야?
아니, 더해요.
더해 더해.
그래?
오백 개 얼마 전에 찍었고요.
그러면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하셨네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방탈출을 오백 개 이상 하셨다고.
네네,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 남는 시간에 방탈출만 하실까요?
아, 아, 그 얘기를 안 했구나.
송곳 같은 질문이다.
저분이 약간 뼈를 잘 때리네.
송곳 같은
예.
어, 최근에 법무대학원 들어갔습니다.
아, 대학원도
그래서 고려대 법무대학원에서 수업 예, 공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취미도 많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할, 만날 수가 없어.
할 게 너무 많다. 와. 포항공대 수학과야.
와.
과에다가 변리사에다가 그다음에 또 버, 지금 여행 다니.
되게 소개팅도 많이 들어오실 것 같은데 왜 아직까지 솔로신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어, 모태솔로가 된 게 우리의 선택이다. 직업적으로 집중하려고 하고 이제 자기 시간에 대해서 집중을 하다 보니까 연애에 집중을 못한 것일 뿐이지 그런 자존감이 높아진 상태에서 연애를 하면 좀 더 건강한 연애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자리에 나왔고요. 네.
여기 솔로나라에 입성해서 어, 솔로 탈출하고 싶은 이성이 있으세요, 지금?
저는 아직은 한 명이라고 봅니다.
음.
목수는 알까요?
알죠, 알죠.
쾌남이셔요, 되게 진짜.
고생하셨어요.
자, 이제 상철 씨입니다.
그래, 우리 상철 씨도 매력 어필 좀 해야 돼.
예.
안녕하십니까. 이름은 상철이고요. 나이는 팔십칠 년생 서른여섯입니다. 예, 그리고 인천에 거주하고 있고요. 직업은 아이티 개발자예요. 근데 이제 전문 측량 분야 쪽이다 보니까 이제 수치 계산이나 이런 것도 같이 담당하고 있고요. 제 꿈을 키우고 싶어서 이제 자- 같이 클 수 있는 회사를 이제 알아보고 이제 들어갔다 보니까
회사 number two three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음, 맞아.
저러다가 이제 회사 터지잖아? 그럼 같이 터지는 거야.
그치.
터지는 거야. number two는 알지?
맞아, 맞아.
어.
이게 계속 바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설마 집 회사 집 회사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모태솔로 특집에 가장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 게 전형적인 공대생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동네 스타일 같아, 맞아.
그 제가 중앙대 그 석사를 졸업했는데 대학원 다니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근면성실, 인내심은 보장된 것 같아요. 대학원 다녔잖아요. 되게 찌질할 수 있는데 예, 학점도 예, 석사 때는 만점 받고 했는데 이게
찌질하다니요. 대박 엄청난 겁니다.
대박.
와, 만점이야.
공부머리가 엄청난구나.
엄청나. 능력치가 장난이 아니래.
아.
이제 제 성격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을 되게 이제 공경을 많이 해요.
음.
길 가다가 좀 힘들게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은 되게 부모님 같은 생각 많이 들고 이제 저는 길거리에 작은 쓰레기도 못 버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음, 나도 그래.
쓰레기 제동.
포용력이 좀 많다고 봐요. 어찌 보면 이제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고 웬만해서는 다 공감이 되더라고요. 예, 지금 예.
취미 생활.
아, 취미가 골프를 좀 시작을 했는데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좀 많이 나가긴 했는데.
아, 직장 동료들이랑?
그 성향상 약간 정적인 거 좋아하세요?
네.
아니면 약간 액티브한 거 좋아하세요?
아, 저는 정적인 거 좋아합니다. 음. <laughs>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대화 나누는 거. 말주변은 없진, 없는데 대화 나누는 거 좋아해요.
말주변 진짜 있어요.
네, 하나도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잘하신데.
아까 가치관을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맞춰줘야 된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
이성분한테?
제가 그게 전혀 없어요.
아...
사람들 다 가지각색 다 있고 그거를 다 존중하고 싶고 이해가 안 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쓰레기를 버리는 여성분이면?
아, 그것도 존중을 해요. 예.
와.
저만 안 버리는 거예요.
아,
네.
저 사람은 화가 없어, 화가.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화가 없고.
강요가 없는 거야.
어, 나름 이 사람 저 사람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음. 다 인정을 하려고 한다는.
어, 그게 편하고 그게 이제 사소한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제가 뭐라고 터치할 생각은 없는 거예요.
음.
예. 아, 예.
야, 멋있다.
ENA 오리지널.